드디어 소원을 이루셨네요.
아니, 그때 얼마나 진짜 그 상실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laughs>
정말 먹고 싶었는데. 아, 근데 제일 맛있는 걸로 추천해줘.
나는 사실 뭐 부위, 대방어는 부위 잘 모르겠는데 요게 또 적당히 기름기도 있고 맛있어 보이네.
음,
요거 한번 드셔보시죠.
맛있어.
맛있어.
이게 약간 대방어 나는 식감이 진짜 좋아하는데 살짝 약간 꾸덕하면서도 부드러운데 엄청 기름지고 정확하지 않아?
어, 아, 맞아.
그래서 이거는 소주를 먹어야 한다.
오늘 적당히 먹자. 내일 또 발라대지 말고. 오늘은 서동에 엄청 맛있는 양고기집이 있다 해가지고 오늘 서동에 왔습니다. 여기 위치가 아마 찾아오시면은 좀 위치가 엄청 외진 곳에 있어가지고 찾아오기 조금 힘드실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앞에 보이는 게 라이프타운이거든요. 라이프타운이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강산병원이 있고, 여기 지금 요 사거리에서 요쪽 안쪽으로 강산병원 옆에 안쪽으로 쭉 가시면은 위치해 있는데, 이게 뭐 찾아오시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조금 외진 곳에 있어서 위치를 조금 설명해 드려 봤습니다.
안쪽으로? 응.
여기가 이제 금사동이랑 서동 딱 경계쯤에 있는 곳입니다. 아무튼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저기 앞에 보면 양비어천가라는 곳인데, 여기가 이제 또 서동에서 아는 사람만 가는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양고기 맛집입니다.
우와! 우와. 와, 외관.
가격대도 괜찮은 것 같고 해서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외관부터 장난 아니다.
<laughs>
맛집 냄새가 슬슬 나는데.
다 왔다.
와우.
여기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아, 여기 저기에. 우와. 들어가는 입구가 너무 예쁜데? 응.
와, 서동에 이런 곳이 있다니.
진짜. 대박.
신발 벗는 곳이다.
아,
<laughs> 이런데 오랜만이네, 신발 벗고 들어가는.
진짜? 내 신발 안 벗을 줄 알고 노란 색깔 양말 신고 왔는데.
<laughs>
안에 앉을까?
어, 어.
어.
저게 할인이 되는 게 2인분 이상부터 된다는 말씀이시죠? 아, 네네. 그러면은 저희 4인분 시키면 되나요? 그러면은 저희 shoulder rack 2인분하고 갈비살 2개. 그리고 술은 칭따오 있습니까, 사장님? 그럼 칭따오랑 대선 하나. 아씨, 양말에 빵꾸 난 거 신고 왔으면 참사였다.
아, 오빠?
근데 살짝 빵꾸 나 있거든.
뭘 빵꾸 났구만, 이미.
<laughs> 양말을 좀 신경 써서 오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양말에 빵꾸가 나 있거든요.
아니, 나 노란 양말 신고 왔다. <laughs> 아, 불 들어온다.
어.
감사합니다. 어우, 따시다. 크림 소맥 한번 따라 해볼까?
크림 소맥? 뭐 한번 해봐봐.
한번 해볼까?
<laughs> 어.
기술이 있어야 되나 봐. 한 이 정도 타라고. 너무 많나?
아니, 딱 이 정도였던 것 같아.
아, 그래?
어.
<laughs> 액체를 한 요 정도? 너무 많나?
살짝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요거.
어, 거품이 올라올 공간을 좀 만들어줘야지.
아, 나쁘지 않지 않아?
뭐 나쁘진 않은데, 아, 근데 좀, 거품이 그렇게 많이 안 <laughs>
그래? 근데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와. 아니, 근데 진짜 부드럽네. 거품이 많아서 그런가? 아. 원래 이런 거 듬뿍 찍어 먹어야 되는데.
응.
괜찮네.
맛있어.
응. 아니, 완전 부드럽다.
오.
응. 음.
드셔보세요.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괜찮지?
괜찮은 게 아니라 내가 살면서 먹은 양고기 중에 1등이다 진짜.
너무 맛있지?
<laughs>
내가 봤을 때 이 소스가 또 요물인 것 같거든?
맛있어. 와, 근데 진짜 맛있네.
그치? 와.
진짜 숨은 맛집이다.
응.
같이 주신 이거 소스도 진짜 맛있네.
응.
잘 어울린다. 완전 차원이 다르다, 진짜.
진짜 최고다.
고기 자체도 일단 너무 부드럽고 특유의 그런 냄새도 안 나, 그냥.
응, 그냥 고기 먹은 거야.
아,
완전 한 땀이지?
양고기 싸먹는 사람 처음 봐.
어.
갈비살 한번 올려볼게. 이거 버섯도 올리자. 표고버섯도.
갈비살 더 맛있지.
갈비가 더 맛있다고?
어.
그래 보이더라.
진짜 맛있지.
와, 미쳤네, 그냥.
맛있지? 오빠는 어때? 숄더링이 나 아니면 갈비살이야?
그냥 갈비살.
맞지?
밑에 이게 지방층이 있거든? 근데 여기 먼저 구워야겠지. 여기가 엄청 바삭해, 먹었을 때. 바삭하면서 안에가 엄청 부드럽고 촉촉하단 말이야. 아유, 오늘 너무 잘 왔다.
와.
입구부터가 그냥 딱 여기 맛집이라는 그런 메시지를 강하게 주는 곳이었거든.
맞아. <laughs> 맞아.
근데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여기.
진짜 맛있어.
그냥 된장 저거 3,000원짜리 하나 주시고, 그리고 소주 하나. 그냥 밥은 안 먹어도 돼요.
밥을 안 해도 돼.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우, 근데 찌개 비주얼이 범상치 않은데.
와우, 나왔구만. 아니, 여기 버섯도 들어가 있네.
아, 근데 난 된장에 양고기 같은 거 맛있을 줄 몰랐다.
그러게.
와, 고기도 들어가.
이거 3,000원 아니야?
<laughs> 3,000원.
와, 진짜 쩐다.
와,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 와, 근데 이건 3,000원짜리가 아닌데.
그니까.
<laughs>
와.
아, 근데 배추 들어가 있는 게 난 진짜 너무 좋아. 배추도 식감이 살아있어.
채소 익힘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잖아.
와. 아니, 찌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우리 그냥 거의 지금 많이 먹어.
서동이 맛있는 데가 많네.
맞아.
내가 지금 오면서도 눈여겨봤던 식당들이 굉장히 많거든. 서동으로 이사 올까 나. <laughs>
아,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네, 너무 잘
맛있지?
제가 살면서 먹은 양고기 중에 1등이에요, 1등.
먹어서. <laughs>
너무 맛있었습니다, 진짜.
안 그래도 아래게 오더라고. 전국을 돌아다녔대. 이 집 제일 맛있대.
아, 진짜 저 너무 놀랬어요.
근데 진짜 너무
이게 양고기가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그러니까.
다른 데 안 잡숴봤지?
다른 데도 가봤죠.
아니,
그러니까.
예, 저 뭐 양꼬치집도 많이 가보고 뭐 이렇게 먹었는데,
아, 네.
우리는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예,
최상 등급을 하면서도
네,
응.
30% 다른 데도 2,000원씩 싸잖아 또.
예.
어,
그래서 30% 하니까 이렇게 싸게 하고.
어.
근데 찌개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짜 너무 맛있어.
참 다 맛있다.
응, 진짜 된장찌개 너무 맛있어서.
예, 저희 그냥 완전 다 건더기까지 다 건져 먹었어요. <laughs> 예, 예, 잘 먹었습니다.
<laughs> 네, 잘 먹고 갑니다.
예.
오, 배불러.
<laughs>
진짜 너무 배불러. 아니, 그냥 서동이 맛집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지금 <laughs> 다 들어가고 싶어.
원래 서동이 옛날에 진짜 핫플이었어. 어른들의 핫플이었어. 여기 서동에 예전에 라이프타운에 옛날에 진짜 어릴 땐 막 에스컬레이터도 다 작동하고 있었는데 지금 거의 유령 건물이 됐지.
와.
아무리 뭐 번화가고 막 이래도 사람들이 또 모이는 데가 다 달라지고. 할 곳은 여기 1차로입니다.
2차로 가는데 1차로로 가네. <laughs>
1차로라서 1차로 올까 싶었는데, 아, 여기는 2차로 와야겠더라고. <laughs> 이름 1차로지만. 와, 참. 일단은 문이 여기입니다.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술은 뭐 하실라고요?
선생님, 저희 대선 소주.
대선이랑 카스 하나 우선.
응.
소주 안주 없어도 되겠어요? 맥주 안주가 잡숴야 돼요.
아니, 괜찮아요.
아, 저희 다 그냥 뭐
네.
알고 오셨지?
술만 먹어도 됩니다.
아, 네네네네.
아, 다 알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러면 되지. 나는 자꾸 헷갈려.
아.
<laughs> 예.
소주는 뭐 드릴까요?
대선 먹을게요.
소주는 대선으로 주십시오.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배추다.
우리는 젓갈이 조금 맛있는
아,
아,
젊은 세대는 맞을란가 모르겠어.
잘 먹겠습니다.
저희 잘 먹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는 저희가 이제 2차로 온 서동의 1차로라는 술집인데, <laughs> 그러니까 3명까지는 이제 기본 안주 15,000원에 감자, 달걀, 그리고 고구마, 뭐 말린 문어, 멸치, 뭐 쌈배추랑 이런 거 나왔는데 이제 또 과일이랑 또 이런 거 주시거든요.
2차로 온 1차로. 저 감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어예. <laughs> 아빠 이제 소주 한번 타보시죠.
아유, 제가 타드릴까요?
네, 오늘은 좀 한번 타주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오, 좀 엄청 맛있겠다.
너무 좋은데?
어. 근데 이게 감 하나 먹어야겠다.
진짜 딱. <laughs> 일단 감이 제철이다.
감이 단데? 응. 아니, 사장님, 감이 엄청난데요? 그 완전 설탕이네. 응.
순태젓인가? 한번 섞을까? 순태젓이다.
나 이거 젓갈 너무 좋아.
내가 좋아하는 순태젓이.
음.
사장님, 이거 순태젓이네요. 맛있네요. <laughs> 아,
거기 여러 가지 들어간다.
음.
그래서 맛있어. 한 가지 갖고 맛없으면 못 내.
아, 진짜.
예, 맞아요. 예.
찌개 하나 꼽아줄까요? 요것만 할까요?
쥐포요? 쥐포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그래, 젊은 세대들은 젓갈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좋아하시네.
아, 이거 봄동에 밥 넣고 싸 먹으면은 너무
젓갈 너무 맛있어요. 응.
우리 젓갈은 꽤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 집에 싸먹고 싶다, 진짜. <laughs> 최근에 먹은 젓갈 중에 제일 맛있는데.
아니, 진짜 영실비 온 것 같다. <laughs> 테이블도 비슷하지 않아?
아, 맞아.
우리 영실비에서 먹었던 음식. 이거 한번 멸치에 좀 똥 좀 따주십시오.
야, 멸치 똥까지 전문이야.
명치 똥?
이런 멸치는 똥 안 따도 돼. 그냥 먹어도 돼.
아, 그래? 아, 그냥 먹어도 돼?
근데 그냥 와, 이건 진짜. 난 멸치 진짜 좋아하거든.
와, 감사합니다.
왕, 감사합니다.
나를 촬영합니까?
아니요, 저희 먹는 거 <laughs> 찍고 있어요.
귀엽다, 그죠?
<laughs>
집에 와 옛날에 오셨어요?
아니요, 온 적은 없는데 저기
한번
죄송한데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 37살.
많아요? 아니, 미성년자처럼 보여가지고.
왔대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는 젊은 세대들이 안 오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네, 근데 젊은 친구들이 사장님 가게를 몰라서 그렇지.
예뻐요.
만약에 이게 또 유입이 되면 또 사람 일이 모를걸요, 사장님. 또 젊은 친구들이.
아, 이런 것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촬영 가는 데가 이제 대부분 이제 어르신분들이 운영하시는 곳에 많이 가다 보니까 그분들도 아, 요즘에 누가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갑자기 어린 친구들이 많이 오더라. <laughs> 그러니까 이제 재밌는 거죠. 맛도 맛이지만 이제 이런 데를 이제 어린 친구들이 또 접해 본 적이 없으니까 막상 또 와보면 또 재밌고 또 신기하고 또 옛날.
아!
아유, 감사합니다.
드시고 더 맛있거든요.
그냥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모 한 입 드세요.
아유, 다 먹고 가야겠다.
큰일 났다.
잘 먹네. 완전 잘 들어왔네. <laughs> 아, 진짜. 뭐예요, 사장님?
뭐예요? 에?
아, <laughs> 아니, 주셔도 돼요, 사장님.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너무 많이 주셨는데요?
아, 사장님 잘 먹을게요.
<laughs> 우와, 진짜 대박.
<laughs> 우리 막장.
도와주면 돼요. 도와주면은.
내 문제는 끝내고, 내 문제는 끝내고, 돈 일이 있으면은.
그래, 도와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실생활 맞으니까 많은 실세죠. 그 돈대가 좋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돈대가.
빨리 잘 먹을게요.
아이고.
너무 고마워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잘 먹었어요.
멋지게 가세요.
예. 예.
이모 예쁘게 가세요.
<laughs>
고마워요.
예, 사장님.
네, 수고하세요.
번창하세요. 갑니다.
너무 배불러.
진짜 끝. 진짜 끝일까? 또 우리 먹으면 또 카메라 켜는 거 아니에요? 진짜 끝. 끝.